창세기 이십육 장 주보에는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로 되어 있는데 네, 조금 더 앞뒤로 좀 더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삼십육 면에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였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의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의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여러분, 중학생이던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너무 멀죠? 제가 기억하는 이 중학생 시절에 저는 좀 피곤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부터요, 성격이 조용한 편이었고요. 어디 나서는 것도 좋아하지 않았고 활동적이지도 않고 꽤 소심하기도 했는데 게다가 교회까지 다녔습니다. 재미없는 아이의 전형이죠. 제 입장에서 보면 나는 분명히 학교 친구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착하게 대해주는 것인데 이 친구들의 눈에는 저의 이런 모습이 좀 만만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 교회에서 배웠던 신앙적인 이상과 이 학교 친구들과 부딪히는 이 현실적인 문제들 사이에서 저는 꽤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이 뭐 공부나 또는 운동 같은 걸 월등하게 잘했다면 뭐 좀 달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뭘 잘하지는 못하는데 애는 또 꽉꽉 막혀가지고 굉장히 답답한 캐릭터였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쓰는 말 중에 찌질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생각해보면 제가 좀 그런 찌질한 타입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당시에 저의 삶은 제가 스스로를 좀 생각해볼 때도 좀 막 답답하고 좀 한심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이 삶이라는 것이 이 나이를 더 먹는다고 더 쉬워지고 편해지고 그렇게 되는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났지만 여전히 저의 삶은 피곤할 때도 많고 답답한 날도 많습니다. 물론 그 어린 중학생 시절에 그 찌질했던 저의 답답한 거는 분명히 다르겠지만 여전히 삶은 그냥 쉽게 사라지는 것은 아닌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시간이 지나갈수록 한두 살, 한 살, 두 살 더 나이가 들고 이 책임이 늘어갈수록 오히려 생각해야 할 일도 많아지고 또 걱정해야 할 일도 점점 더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크고 작은 실수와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스스로에게 실망스러운 일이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염려와 근심이 전혀 없이 그냥 평생 회개기도 안 하고도 살 수 있으면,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 이런 날이 오기는 오게 될까요?
여러분, 혹시 여전히 내가 나를 볼 때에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삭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메시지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언약은 환경과 상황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초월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환경과 상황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초월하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환경과 상황은 물론이고 우리의 실수와 잘못 그리고 우리의 찌질함까지도 초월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상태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회도 잘 나오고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거기다 훌륭한 인격도 좀 갖춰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내가 잘해야 하나님도 나를 축복하시겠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나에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지? 내가 잘해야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내가 뭔가 문제가 있다고 가정하고 그 문제를 찾아서 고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물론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문제가 찾아올 때도 있죠. 그런데 어떤 때는 이러한 어려움들이 나의 잘잘못과는 별개로 그냥 찾아오기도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 봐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나요? 아무리 기도를 해봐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으면 어떡하냐 말입니다. 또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발견하고 고쳤는데도 이 문제가 사라지지 않으면 어떡하나요? 물론 지은 죄가 있다면 당연히 회개하고 고쳐야겠죠. 그러나 언약의 백성으로 사는 방식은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언약이 있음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야만이 진실한 회개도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은 나의 연약함과 찌질함과 소망 없음을 직시하고 이 모든 나의 문제가 오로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에서만 해결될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통해서만 해결되는 것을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매우 강력합니다.
이 언약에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끄러운 현실도 능히 초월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삭의 이 답답한 상황과 또한 그의 그 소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변하지 않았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의 인생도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못지않게 정말 피곤하고 답답했습니다. 아, 이 사람 딱히 남에게 뭐 피해를 준 것도 아닌데 그냥 좀 먹고 살겠다는데 우물을 팔 때마다 이웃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옵니다. 이 우물은 우리 거다! 우리 동네에서 나가라! 이 남의 동네에서 이방인으로 살다가 보니까요, 따돌림을 당해도 이거 싸우고 대들고 싸우고 이러기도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 사람 이삭 원래 조금 찌질한 구석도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자기를 해코지할까 봐 무서워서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도 부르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매력 없는 사람입니다. 소위 루저입니다. 한심합니다. 게다가 그 삶은 팍팍합니다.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오면 맞서서 싸우지도 못하고 도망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타나셔서 언약을 확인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이삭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던 간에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왜요? 이삭이 뭘 해서 하나님이 도우신, 도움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요, 우리가 아, 이삭이 뭘 잘했길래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나 하고 본문을 접근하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이삭이 그다지 잘한 것이 없습니다. 이삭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다시금 약속을 확인해 주신 것은 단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이 그만큼 엄중하기 때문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하신 약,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이라는 분이 본인이 하신 약속을 절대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삭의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배신을 모르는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이삭처럼 겁쟁이의 부족함이 철철 넘치는 사람이라도 약속을 꼭 지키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환경과 상황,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 또는 실수와 잘못까지도 전부 초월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뿐인 아들을 주기까지 너를 사랑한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구원을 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 여러분, 이 약속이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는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환경이나 상황, 그리고 우리의 실수와 잘못까지도 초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됩니까? 이처럼 강력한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다시 말해서 언약의 백성이 가져야 할 이 삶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우리와 함께하기로 약속하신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 말씀은 그에, 그에 대한 모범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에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십시오. 다시요, 감사와 신뢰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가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것이 애초에 아닙니다. 이 언약은 우리가 부족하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어도 우리는 여전히 매 순간마다 우리의 죄성과 싸우고 있으며 고단한 인생을 살면서 이런저런 죄를 지으면서 일마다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이신 그리스도를 죽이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감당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은혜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언약에 우리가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이 은혜에 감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언약의 백성이 되도록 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다름 아니라 감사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연약하고 우리의 현실은 변함없이 답답할지라도 이 은혜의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백성이 감사로 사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이 작동하는 방식이 바로 신뢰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언약에 신뢰로 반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약속은 깨지라고 있는 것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사람 사이의 약속이라는 것이요, 불확실하지요. 우리의 약속은요, 우리가 정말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엄청나게 있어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그런 믿을 수 없는 약속입니다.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원하시는 일을 반드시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고요, 그 약속에 목숨을 거시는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믿는 겁니다. 한번 정하신 그 구원의 백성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절대로 놓치지 않으실 것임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문제들을 모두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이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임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 약속을 믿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낭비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도 남을 도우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백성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삭의 사는 방식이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소유한 이삭은 하나님께 먼저 감사로 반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언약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이십사 절이었죠. 그러자 이삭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장막을 칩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이 거룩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표현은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뜻의 숙어입니다. 제사를 드렸다는 거죠. 즉 이삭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그곳에서 먼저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의 행위는 다름 아니라 감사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확인된 그날에 이삭은 감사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여기서 감사가 중요한지 아십니까? 아직 감사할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예? 네, 아직 감사할 것이 현실적으로는 이삭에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이삭은 언약을 받기는 했는데요, 그의 현실에서 아직 해결된 문제가 하나도 없는데도 감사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랄에서부터 계속 충돌이 있어왔던 이 블레셋 사람들, 그랄 목자들과는요, 아직까지도 앙금이 남아 있습니다. 언제 또 다시 와서 이삭에게 시비를 걸어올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 새로 온 이사온 브엘세바에는요, 아직 마실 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됐습니다. 아직 우물을 파보지도 못했거든요. 그래도 이삭은 먼저 감사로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확인해 주셨으니까 현실이 어떻든 간에 개의치 않고 감사로 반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이삭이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렸으니까 형통하고 하는 일이 모두 잘 풀렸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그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이 잘 풀리건 말건 간에, 즉 현실의 문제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언약을 소유한 백성의 삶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감사했으니 형통했다는 게 아니라 언약을 받았으니 감사한다는 얘기입니다. 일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흘러가더라도, 나의 삶은 여전히 답답하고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한 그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감사로 반응하는 것, 바로 이것이 언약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에 감사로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변하는 것이 없어도 감사로 먼저 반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삭은 장막을 세우고 우물을 팝니다. 이 당시 문화에서요, 우물을 판다는 것은요, 주인이 없는 땅에 대한 권리를 확립하는 일반적인 수단입니다. 땅에 주인이 없는 것 같으면 가서 우물을 팝니다. 그 무슨 뜻이냐? 나 여기 살 거다, 내 땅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동네 사람들이 와서 시비를 거는 겁니다. 여기 내 땅이니까 여기서 우물 파지 말고 떠나라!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또다시 우물을 팝니다. 언약을 확인받고 나서 그 땅에 다시 우물을 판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했으니 이제 여기 터를 잡고 살아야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상황은 아직 하나도 변한 것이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아직도 주변에 있고요. 그랄 목자들이 언제 또 시비를 걸지 모르고요. 언제 또 찾아와서 해코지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와서 또 시비를 걸고 떠나라 하면 동네 친구들도 없잖아요. 그죠? 붙들고 싸울 수도 없으니까 아마 또 떠나야 했을 겁니다. 그래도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니까, 그분의 약속에 믿을만 하니까 거기서 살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고 어려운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물을 판다는 것은 바로 믿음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기 때문에 나오는 행동이란 얘기입니다. 나중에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평화의 맹세를 하면서 이삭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렇지만 이삭은 나중에 일어날 일은 전혀 모르는 채로 하나님의 언약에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삭은 소심하고 어쩌면 다소 찌질한 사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삭은 적어도 언약의 백성으로 사는 법은 알았습니다. 그거요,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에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는 겁니다. 두 가지입니다. 감사와 신뢰. 환경과 상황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과 잘못까지도 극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에, 그 하나님의 약속에 여러분들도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보다 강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때로 저지르는 실수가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하나뿐인 아들의 피를 흘려서 우리를 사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변함이 없으십니다. 다시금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환경과 상황 그리고 우리의 실수와 잘못까지도 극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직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어도 감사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나는 실수만 하고 있는 것 같아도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이기는 그 하나님의 약속 앞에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언약을 소유한 백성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강력한 약속을 의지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피 흘려 맺은 주님의 언약에 우리의 감사와 신뢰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어도, 여전히 나는 실수만 하고 있는 것 같아도 주님께 감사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언약의 사람으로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